와우. 여름이다. 예. 아, 더운 게 아니라 그닥 많이는 안 더운데 아직 여름이니까 너무 초여름이라. Hello, God you God bless you. 오늘이 힐링심이에요. Healing time. 지금 healing time이에요. 치유되고 회복되고 다 뭘로 해야 되나 이거는 기쁨, 감사, 평화, 사랑, 사랑과 평화, 그리고 기쁨과 감사 이런 거 외에는 없는 거야. 평안해. 내 마음이 편안해야 되는데 일체유심 조심한다. 그래도 최소한 둘이는 살아야 짝을 이루고 살아야 된다고 그랬거든. 그게 하나님 섭리요. 하나님 섭리, 하나님 아버지 섭리를 늘 생각할 때에 참 지금은 all friendship, membership, partnership, familyship, 리더십이지만 다 리더고 스타요. 다 내가 스타야. 내가 리더고. 그렇지만 진정한 짝, 내 마음 같은 내 마음을 만나야 돼. 내 마음. 우리는 하늘 아버지 마음에 <laughs> 같이 함께 같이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우리는 가고 있어요. 근데 땅에서는 좌청룡 우백호라 대강미륵부처님, 그리고 우리 조상상제, 조상 혹항상제, 조상도 중요하거든. 우리가 하나예요. 근본 하나라 한 지체고잉 한 지체라 하나 한 통이. 알고 봤더니 니캉 내캉. 근데 이제 지구를 우리가 12바퀴 더 돌고 나니까 어디선가 본 듯한 뭐 이랬었잖아요. 그렇지만은 마음의 뜻이 생각이 틀리면 같이 갈 수 없어요. 항상 하나님 아버지 말씀 경청이요. 순종, 순응순복, Acts 29. 그래서 늘 같이 함께 가는 거야. 지금 Acts 29요. 라이브요. 인생은 라이브다. 현재 진행해. ing. Go go. 우리는 지나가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가고 있고. 그래서 안녕이야. 항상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가는 사람 오는 사람. 여기가 정거장이야. 우주 정거장. 지구 별이라는 우주 정거장. 또 하나의 우주 정거장. 응. 두둥. <laughs> 여름 하늘이 여기 나오면 은행성당 우리가 지금 그래서 GS도 있고 행복식당도 있고. 이거 모과나무거든. 이거 을지대 숙소인데 모과나무가 모과가 주름주름 자라서 노랗게 있는데 올해도 꼭 하나 주워야지. 뭐 하늘맘이라 주워 먹어봐야 뭐 깨끗해야 뭐 한두 개? 다 자기 분량이니까. 꽃을 너무 이거 우리 동네 꽃동네야. 꽃 자랑하려고. 이쁘죠? 꽃을 보면 기분이 좋잖아. 아주 꽃을 닮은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엄마다, 엄마, 엄마당. 우리는 엄마당이요. 마리아 성전. 우리 원장님 몰래 꽃을 좀. 여기는 미용실이거든. 장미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요. 사실은 이거 자랑하는. Hello, thanks mom. 해줘서 고마워. 이거는 진짜 리얼 팩트야. 실제상. 생활. 고마워요. 머리 잘라야 되는데 우리 원장님 머리 잘하세요. 한정순 원장님. 내도 사실은 미용실 원장인데 문 닫았어요. <laughs> 문 닫은 지 오래됐어. 그냥 자격증만 있으면 되는 줄 알고. 근데 이거는 한 1년 이상은 손에 숙달이 돼야 되는 거거든. 자격증도 기본 따야 되지만, 있어야 되지만, 이제 내 사업장을 벌리기 위해서는 있어야 돼요. 근데 기술이 더 문제라.